친구들 까꿍 안녕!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 자, 랜덤부스터 8탄의 16상자를 개봉해서 짠! 이 레어템인 쉘터 레귤루스를 몇 개 있는지 한번 찾아볼 거예요. 자, 그러면 살펴보러 가볼까요? 출발! 자, 먼저 상자를 살펴볼 건데요. 앞부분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옆부분에는 팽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자, 반대편도 이렇게 쭉, 뒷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네요. 자, 그러면 상자를 열어볼게요. 슝. 자, 이렇게 열면, 자, 레어가 슈슈슝. 먼저 스티커를 붙여놓은 상태예요. 자, 이 친구는 쿼드 퀘찰콰틀. 자, 디스크와 그리고 자, 이렇게 나왔네요. 자, 그러면 먼저 이 친구들을 결합해 볼게요. 자, 이렇게 탁소리가 날 때까지 고정시켜주고 이렇게 넣어준 상태에서 자, 이제 드라이버를 꺼내야겠죠? 쪼조존! 드라이버를 여기다가 넣고 그대로 고정을 시켜요. 자, 이런 상태로. 자, 여기에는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쿼드 퀘찰콰틀 완성! 자, 두 번째 베이블레이드를 소개해볼까요? 쪼조조존! 알타 크로노스네요. 자, 그러면 링을 꽂고 타워를 넣어준 다음에 그대로 슉! 알타 크로노스 완성! 자, 세 번째 베이블레이드. 슝! 킬러 데스사이저. 그러면 쿼터를 장착해주고 그 위에다가 루프를 넣어준 다음 슉! 짜자잔! 킬러 데스사이저 완성! 네 번째 베이블레이드 슉! 오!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짜자잔! 자, 그러면 트리플을 이쪽에다가 넣어주고 리볼브를 그대로 장착시켜준 다음에 그대로 쏙, 쏙, 짠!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완성! 자, 다섯 번째 베이블레이드 슝! 예거 이그드라실! 짠! 자, 그러면 메테오와 에이트를 이렇게 슉 장착해주고 케이크를 넣어준 다음 짠! 짜자자잔! 예거 이그드라실 완성! 여섯 번째 베이블레이드는 슝! 드라곤 스톰! 자, 드라곤 스톰의 레이어고요. 자, 메테오와 파이브를 서로 이렇게 짠! 레이어에다가 그대로 올려주고 루프를 그대로 넣어주고 슝! 돌려주기만 하면 짠짜잔! 드라곤 스톰 완성! 자, 일곱 번째 베이블레이드는 슝! 드라이거 슬래시! 슝. 자, 일단 포와 볼텍스를 가지고 결합을 시켜볼게요. 짠! 이렇게 슉! 레이어에다가 올려주고 헌터를 그대로 슉 돌려주기만 하면 짠짜잔! 드라이거 슬래시 완성! 자, 여덟 번째 베이블레이드 슝! 오! 쉘터 레귤루스가 쏙 나왔네요. 자, 그러면 스타와 파이브를 결합해 볼게요. 먼저 결합시켜주고 이렇게 그런 다음에 레이어와 결합해주고 타워를 장착시켜준 다음에 돌려주기만 하면 짠짜잔! 쉘터 레귤루스 레어 완성! 자, 그러면 이제 배틀놀이를 하러 가볼까요? 3, 2, 1, go! 슈! 자, 과연. 오! 오! 예거 이그드라실의 승! 3, 2, 1, go! 슈! 오! 이야, 드라이거 슬래시의 승! 3, 2, 1, go! 슈! 오! 알타 크로노스의 승! 3, 2, 1, go! 슈! 자, 쉘터 레귤루스의 승! 자, 나이트메어 롱기누스와 쉘터 레귤루스의 배틀 3, 2, 1, go! 슈! 과연! 오! 나이트메어 롱기누스의 승! 자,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랜덤부스터 8탄을 다 이렇게 16상자를 열어봤는데요. 8종이 두 세트씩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래서 한 세트는 루피가 가지고요. 나머지 한 세트는 오늘 열심히 스티커를 붙이신 분이 가져가실 거예요. <laughs> 자, 친구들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가요, 친구들. 그럼 안녕!